안녕하세요. 역사 속 인물과 사건을 알기 쉽게 에이아이를 이용하여 말씀드리는 채널 육십이 호입니다. 조선 국호의 탄생 이야기. 이성계는 새 나라를 세우면서 국호를 정할 때 국제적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 당시 중화 질서를 주도하던 명나라 최초의 황제 주원장 천삼백이십팔만 천삼백구십팔에게 국호 승인을 요청하게 됩니다. 그러면 이성계와 정도전은 조선이라고 나라의 국호를 정하게 되었을까? 정도전은 새 나라가 지향해야 할 가치를 반영하는 이름을 고민했습니다. 태조 이성계와 정도전 그리고 문무백관들은 고민 끝에 두 가지 안을 마련해 명나라의 의견을 타진했는데 그중 하나가 조선이고 또 다른 하나는 화령이었습니다. 조선에는 아침에 고요한 나라, 즉 동방의 밝음을 여는 나라라는 뜻이 있어 새 왕조의 시작을 상징적으로 드러낼 수 있었으나 화령은 단순히 이성계의 출신지라 후보에 오른 것 이외에는 국가의 개국 정신을 폭 넓게 내포하기에는 너무 소극적이고 새 왕조의 기상과 어울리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. 그렇게 정한 두 가지의 국호 후보를 명나라로 보내니 명나라 황제는 두 이름 중 조선을 선택했는데 이는 이미 중국 역사서에 등장하는 고대 국가 이름인 고조선과 기자조선이 있었기에 명나라 입장에서도 익숙하고 전통 있는 명칭이었다는 생각으로 조선을 선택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성계는 새 왕조가 단순한 쿠데타 정권이 아니라 민족적 역사와 전통을 잇는 나라임을 만천하에 드러내고자 했기에 조선에 만족했을 듯합니다. 또한 조선은 단군 조선의 역사적 계승성 차원에서 고조선에서 유래한 것으로 새 왕조가 단절된 새로운 나라가 아니라 고대 이래 이어져 내려온 정통 국가의 후계자라는 정통성을 강조하는 효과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조선은 새 왕조가 국제질서 속에서 쉽게 자리 잡을 수 있는 배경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정해진 조선이란 국호 덕에 세계 어느 왕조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육백여 년을 하나의 왕조로 유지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. 지금의 대한민국도 조선과 대한제국을 이어온 정통성을 가진 나라이듯이 말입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다음 편을 위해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